네, 오늘은 총을 만들어 왔습니다. 총.
아,
총. 네, 이런 총입니다. 사람이 너무 많아. 아, 이렇게 따발이 갈겨갖고 뭐 죽일 수 있겠어요? 오래 걸리잖아. 그래서 이런 기능을.
예.
네, 이런 걸 하나.
누가 고기 먹는다고 대포가 날라가.
아, 이거 총이라니까. 이거 총처럼 생겨서 갖고 온 거라니까, 이거. 총.
총을 왜 먹을 때도 쏴?
원래 이걸로 나라한테 약간 게임을 만들어서 시키려고 했거든요. 원래 그럴 계획이었는데 플러그인을 배우다가 머리가 깨질 것 같아갖고.
아, 자바에 빠지셨어.
예, 아니, 그것 말고도 지금 어제 하고 오늘 하고도 사랑니 뽑느라고 아파갖고 녹화도 못했어.
할 게 많아.
녹화도. 지금 버틸만 해서 녹화하는 거지 좀 이따가 또 죽어나갈지도 몰라요.
예.